됐네요. 두 번째 봤네요. 예, 이렇게 마음이 그냥 정말 사랑과 마음이 담긴 축하식 정말 감사합니다. 회장님한테 조금 죄송하지만 한 10분의 1만 받아주세요. <laughs> 그리고 그 회장님 말씀대로 제가 노력해보겠습니다. 그렇게 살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. 예. 날씨도 그냥 무덥고 그런데 평소에도 기도 많이 해주시지만은 특별히 이번에 그냥 막 9일 기도도 시키고 막 이래갖고 제가 가만히 이렇게 보니까 이 성당 뜨거운 데도 와서 십자가 길을 하시고 막 이런 그 모습들에 너무나 제가 감동됐고, 저도 십자가 길 이렇게 뜨거우면 하기 싫은데 와서 또 하고 계시는 그 모습 보고 굉장히 제가 감명받고 또 저도 이렇게 좀 잘 살아야 되겠다고 다시 생각했습니다. 오늘 복음 말씀에서 그 성령의 불이 또 정말 사랑의 불이 우리 공동체 안에서 정말 활활 타갖고 생기는 우리 공동체가 되어서 하느님 영광을 드러내는 이런 공동체가 될 수 있고, 또 우리 각자에게도 우리 각자 마음 안에도 성령의 불이 사랑의 불이 활활 타올라서 정말 서로의 사랑을 진정으로 나누는 이 아름다운 공동체, 그래서 하느님 신앙생활을 하느님을 즐기면서 신명나는 이런 신앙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